안녕하세요, 라씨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 무드라이트 미니 라이트 들고 왔는데요. 제가, 제가 한강에 갔을 때 이 선인장 달 여기 그림대로 선인 이거 다 한 종류 한 개씩 사갖고 갔었거든요. 근데 우리가 놀던 친구가 네 명이라 가지고 하나씩 나눠 가졌거든요. 그래서 전 파인애플이었는데 제 거 빼고 나머지 다 작동이 됐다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. <laughs> 빼면 이렇고요. 파인애플하고 선인장이 조금 작고 달하고 구름이 이거보단 조금 커요. 이런 느낌? 제가 큰 구름을 사왔는데 이거는 더 커요. 어, 구름을 꺼냈는데 그림처럼 파란색이 아니네요. 파란색일 때 이쁘던데. 어, 당황스럽네. <laughs> 배터리 넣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쁘죠? 제가 배터리가 한 개밖에 없어서 <laughs> 두 개 동시에는 못 들고요. 근데 이게 이쁘다니까요, 여러분. 밤에 보면 밤에 보면 이 느낌. 요런 느낌? 여러분, 그래서 <laughs> 저의 총평은 이게 지금 겨울 돼서 <laughs> 하는 그런 팁이지만 나 오늘 놀러 가는데 등이 좀 필요하다. 그럼 이런 쬐깐한 것도 좋지만 작은 거 사면 드라이버도 필요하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삼천 원짜리 추천합니다. 이거 좀 큰 거. 이거 그냥 배터리만 넣으면 되니까 요거 추천하고요. 아니면 드라이버 있으시면 뭐 드라이버와 배터리 함께 하셔서 작은 무드등도 나쁘지 않아요, 여러분. 작은 것들은 천 원씩이고 큰 건 삼천 원이고요. 작은 거는 에이쓰리 건전지 두 개씩 들어가고 큰 거는 에이투 건전지 한 개 들어가요. 등 추천합니다, 여러분. 한강 놀러 가실 때 이 등 들고 가세요. 천 원으로 빛을 만들 수 있어요. 행복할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그럼 라씨의 리뷰 끝입니다. 안녕.